국방부 장관님 질의하겠습니다.
예, 장관입니다.
네, 민주당으로 들어온 믿을 만한 제보입니다. 실제로 지금 시중에서 무기를 소지하고 있는 블랙 요원으로부터의 제보입니다. 지금 현재 복귀 명령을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 블랙 요원들은 자기들이 훈련받은 그 지명을 가지고 자기들끼리 이름을 만들어서 부르는 그런 팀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제보에 따르면 지금 현재 청주공항 여기에 그 폭발 이를 어, 임무를 맡은 그런 블랙 요원들이 있었고 또 사드 기지에 이런 테러를 임무를 맡은 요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소요를 일으킬 목적으로 무기 지급을 팀별로 받았다. 그리고 이 제보한 이 사람의 경우에는 무기를 씨포 폭탄을 소지하고 있고 권총, 탄창 다섯 개를 소지하고 있다. 이런 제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수의 블랙 요원들이 현재 복귀하지 않고 어 지금 도대체 뭘 해야 되나 이렇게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블랙 요원들이 지역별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현재 가지고 있는 폭탄을 사람이 많은 곳에 그냥 던지고 가더라도 누가 던졌는지 모를 정도로 그런 위험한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청주공항의 경우에는 블랙 요원이 다섯 명 내지 열 명이 배당이 됐고 담당을 하고 있고 이 블랙 요원들은 직속 담당 상관에게만 지시받는 점조직으로 운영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엄이 해제가 됐는데도 아직도 복귀 명령이 안 내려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 또 만약에 배신자로 낙인이 찍히면 죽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국회에서 어, 민주당 박선원 의원이 블랙 움직이지 마라 이렇게 이제 어, 의원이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굉장히 안심이 됐다. 한 번 더 그런 얘기 좀 해주면 안 되겠냐 이런 이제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 소집 명령 이게 해제가 되고 작전이 취소됐으면 좋겠다. 이게 전체적인 제보의 취지입니다. 제가 지금 우리 장관 권한 대행께 좀 요구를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청주공항과 사드 기지가 블랙 요원들의 이 테러 소요의 대상으로 이미 어, 지시가 내려갔고 그걸 업무를 배당받은 블랙 요원들이 현재 복귀하지 않고 지금 대기 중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청주공항과 사드, 지, 사드 기지의 경계를 좀 더 강화할 필요가 있다. 이거 당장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정보사에서 어, 밖으로 나간 폭탄, 권총, 탄약 등의 무기를 전수조사를 당장 해야 됩니다. 전수조사를 하고 모두 전량 회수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수조사하고 회수한 그 내역을 상세히 국회에 보고를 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모든 블랙 요원, 지금 어, 현역 에이치아이디는 아까 이제 장관께서 대행께서 복귀 명령을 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직 민간 요원들 그리고 또 실제로 현역의 경우에도 아주 다수가 복귀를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장 업무 중지 명령을 내리고 복귀할 것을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경계 강화와 무기 전량, 전수조사 회수, 그리고 그리고 업무 중지 명령과 복귀 명령을 하시고 그 내역을 국회에 보고를 하실 것을 요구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지금 관련된 내용 아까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셔서 지금 확인 지시를 제가 해놓은 상태고 그 관련된 내용이 확인되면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냥 즉각 하셔야 됩니다. 이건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 언제 이런 테러가 발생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이 지금 요원들은 점조직으로 위에 상관의 명령만 받고 있고 지금 현재 내란 속의 윤석열이 지금 수사를 받지 않고 어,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내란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 심각하고 긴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조치를 하셔야 됩니다. 하시겠습니까?
예, 지금 제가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네, 즉각 조치하십시오. 그리고 보고하십시오. 공수처장님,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아직 내란이 종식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중에 이런 블랙 요원 외에도 아직 다수의 내란에 가담했던 그런 공범들이 현재 드러나지 않거나 실제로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각 윤석열을 체포하는 것이 매우 심각한, 매우 긴급하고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우리 처장님께서 굉장히 안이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해서 지금 의원들끼리 우려가 많은데요. 이게 지금 자칫하면 제이의 이런 내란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내란 속의 윤석열을 체포해서 구속수사해야 됩니다. 하시겠습니까?
의원님 말씀 유념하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현행범의 가능성도 있고요. 현행범의 경우에는 영장이 없어도 긴급 체포할 수 있는 요건이 성립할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아직 일선에서는 지금 상황이 내란죄가 진행 중인 상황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테러라든지 다시 내란이 발생하면 이거는 공수처의 책임이 매우 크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구속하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하시겠습니까?
엄중한 상황임을 깊이 인식하겠습니다.
네, 이한규 법제처장께 질의하겠습니다. 지금 지난번에 안가 가셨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오늘 어, 민주당 윤건영 의원의 그 인터뷰에 의하면 네. 안가가 당시에 술집 바로 개조 공사를 하려고 했다 하는 게 윤건영 의원이 제보를 받았다 합니다. 근데 그 업을 하고 있는 공사 어, 대표가 그 제보를 하신 분이 자기가 그 공사를 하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중간에 그만두고 실제로 그 공사가 완성이 됐는지는 알 수 없다.
저는, 저는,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이런 제보입니다. 우리 이완규 차장님께서 안가를 가셨으니까 그 안가가 이렇게 술집 바의 형식으로 개조가 되어 있는 상태였는지 어땠습니까?
아, 그건 저는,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지금 거기에 가셨잖아요. 거기에 가셨으면 거기에 그러면 어떤 어떤 모양으로 지금
근데 그, 그렇다고 해서 제가 거기, 거기가 지금 바로 개조하려고 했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거기에 가서 그 바 같은 거 술 마시는 이런 그 뭐 스탠드나 이런 게 있었냐는 거죠.
아니요, 모릅니다.
모른다고요? 거기에 가셨잖아요.
모릅니다. 예.
그럼 안 가면 뭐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는지 아실 거 아닙니까? 술집 바 형식인지는 보면 아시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여러 번 그 지금 이제 그 우리 그 법사위에서 이 문제 때문에 여러 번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만, 아니, 그러니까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는 그날 무슨 뭐 대책회의니 하는 그런, 그런 거는 전혀 없었고, 저녁 먹으러 가서 그냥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갔는데 아무도 아는 사람도 없었고 해가지고 그냥 한숨만 쉬다가 저녁 먹고 나온 게 끝이에요.
지금 이 질문 처음입니다.
제가, 제가,
저녁 먹은 장소가 안 가니까 거기에 안가 형태가 어땠느냐 이걸 질문하는 겁니다.
아, 그 모릅니다. 예.
그 안가에서 윤석열이 조지호하고 김통식을 불러들였어요. 그런 안가에 가신 거예요. 그걸 모른다고 계속 말하면 됩니까? 대통령하고 가장 친한 사람이, 거기다 법제처장이.
질문은 하시는 분만 하세요.
술집 바의 형식으로 개조가 되어 있었는지 이걸 묻는 겁니다.
모릅니다.
거기에 가셨는데 그걸 왜 모릅니까?
아, 근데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그걸 인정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술집 바인지 아닌지 금방 보면 알잖아요.
모릅니다. 저는 술집바가,
그러면 술집 바가 아니었습니까? 형식이?
술집바가 아니죠. 가정집이죠.
그런 형식이 아니었냐고요. 개조가 안 되어 있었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모릅니다. 술집바인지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 형식이었는지
네, 정리해 주시죠.
아니, 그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는, 그거는 저, 그거는, 그, 그런, 아니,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바였냐고 묻는 건 아니잖아요.
그, 그런 질문은.
정, 정리해 주시죠.
바였냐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